뜸아, 소은입니다. 삼립빵에서 75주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동글동글 빵카롱이라고 이름이 적혀져 있어요. 저는 CU에서 구매를 했고요. 가격은 3,500원이라고 합니다. 제일 위에 있는 게 보름달 모양 빵 아시죠?
자세히 보시면은 토끼가 그려져 있어요.
가운데 있는 게 크림빵. 옛날 글씨로 크림빵이라고 돼 있어요. 크림빵. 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단팥빵 맛 마카롱이라고 합니다. 이건 약간 그거 같이 생겼죠? 도라에몽에 나오는.
노진구.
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. 빵 안에 있는 크림 맛이에요. 내가 아는 단팥빵 맛은 아닌 것 같은데 옛날 판 맛은 이랬나? 한 개에 2,500원, 3,000원인데 세 개에 3,500원이니까 오늘의 뜸은 디저트계 가성비 으뜸!